당신은 오늘도 화장 전 손을 깨끗이 씻으며 히터 바람을 멀리하고 건조함을 피해 가습기를 틀고 하루 2리터의 물을 마십니다. 당신이 피부를 위해 그러하듯 우리도 더 좋은 성분을 연구하고 피부 속 깊이 전하는 시트를 개발하고 수많은 피부 타입을 테스트하며 세상 가장 깨끗한 공정에 도전합니다. 좋은 피부를 위한 당신의 노력은 끝이 없기에 메디힐의 노력 또한 끝이 없습니다. 한 장 그 이상의 차이. 마스크 사이언스 메디힐.